大家好，今天的即兴中国话，我们用十拿九稳说一句话。十拿九稳，十拿九稳，要注意十拿九稳성구입니다. 十拿九稳，十拿九稳。 예. 글자의 뜻으로 보면 拿是 가져다죠. 稳 언능하다입니다. 10번 가져온데 9번은 언능하다 가망이 있다. 그래하여 10중 8구는 10중 8구는 가망이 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속담으로서 따놓은 당상이다. 혹은 손에 넣은 것이나 마찬가지로 확실하다 하는 뜻입니다. 그럼 우리 본문을 읽어봅시다. 考大学应该是十拿九稳的事. 얼화해도 됩니다. 考大学应该是十拿九稳的事. 그러니까 이거 대학 시험은 대학 응시는 그는 응당 마땅히 당연하다 하는 뜻이요. 당연히 10중 8구는 가망이 있다. 아주 가능성이 크다는 거 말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학습 성적이 아주 좋기 때문에 이 대학 응시는 이미 다 따놓은 당상이다. 이런 뜻입니다. 再读一遍。他的学习成绩非常好，考大学应当是十拿九稳的事。应该해도 됩니다. 应该 마땅히 하다 하는 그 뜻입니다. 다시 한번. 他的学习成绩非常好，考大学应当是十拿九稳的事。 그의 학습 성적은 아주 좋아서 대학 응시는 십장 팔구는 가망이 있다 혹은 이미 다 따놓은 당상이다 하는 뜻입니다. 再读一遍。他的学习成绩非常好，考大学应当是十拿九稳的事。好，那么今天的即兴中国话我们就说到这里，下次再见。